이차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가 에프 일은 영이고요. 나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가 에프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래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조건 중에서요, 나 조건을 볼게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에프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리고 이차 함수라고 됐어요. 그러면 우리가 그래프가 이렇게 있고 삼일 때 볼게요. 삼일 때 어떤 값이 있겠죠? 이렇게 값이 있을 텐데 이 그래프, 이차 함수 그래프가요, 요 y 값이 지금 요 점보다 항상 위쪽에 그림이 그려져야 돼요. 이차 함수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일 수도 있는데 위로 볼록이면 말이 안 되죠. 음. 왜냐면 요 값보다 작은 값이 항상 존재해요. 위로 볼록은 될 수가 없고 아래로 볼록이 돼야 되고, 아래로 볼록에서도 여기에 가장 작은 점이 되려면 꼭지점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꼭지점 좌표가 삼, 뭐 이런 식이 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에프 일은 영 그랬죠? 그림을 좀 더 자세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일 때 영 지난다 그랬어요. 요 점을 지나야 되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이 삼일 때 같죠? 일, 이, 삼 돼요. 요 점 들어가고 아래로 볼록이 돼야 되니까요. 삼일 때 아래쪽 여기 꼭지점, 그럼 그래프가 대략적으로 이런 식으로 그려질 겁니다. 대칭축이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 이쪽도 알 수 있죠? 대칭에 의해서 요 길이가 이만큼 되니까 이만큼 더한 오가 됩니다. 이차 함수는요, 이 축을 기준으로 대칭이 된다는 게 그래프의 특징입니다. 보기 보면서 보겠습니다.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기역 에프 오는 영이다. 그림에서 오일 때 영 나오죠? 대칭에 의해서 맞고요. 니은 에프 이, 에프 이분의 에프 육의 대소관계입니다. 이는 에프 이는 육이죠. 이일 때의 값이 이렇게 나올 거고요. 이분의 일은 일보다 작죠? 이렇게 되니까 이일 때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일 때가 더 크겠네요. 이거 맞고요. 그다음에 육, 육은 이쪽이에요. 자, 육일 때의 값. 요거 일부터 자, 멀리 갈수록 많이 올라가는 겁니다. 이분의 일만큼 줄어들면 된 거고요. 육은 여기서 일만큼 줄어들었죠? 요거의 대칭점은 오와 이분의 일은 요 점이에요. 이거보다 더 크기 때문에 육일 때의 값이 더 크게 나와요. 이것도 맞습니다. 그리고 디귿 에프 영이 케이라고 할 때 x에 대한 방정식 에프엑스는 케이엑스의 두 실근의 합은 십일이다. 지금 요 우리 이차함수를 볼 때는 이게 결정이 완전히 되는지 안 되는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정보로 확실하게 식을 구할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기본적으로 이차함수는요, 세 개의 정보를 알면은 우리가 이차함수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점 세 개를 알면 알 수 있는 거고요. 이 꼭지점은 중요한 점이라요. 두 개의 정보 역할을 해요. 꼭지점과 한 점 이렇게 알아도 되는 거예요. 또 뭐 x절편 두 개하고 나머지 한 점.
이 문제에서는요, 지금 이 절편, x절편 두 개가 주어졌죠? 요거 알고 있는 거예요, 지금. 삼일 때 이 y값 모르기 때문에 이건 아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정보를 두 개 알고 있고 하나가 부족한 상태예요. 그 상태에서 에프 영 케이라고 했기 때문에요. 이것도 미지수기 때문에 완전히 정확히 알진 않은 거지만 하여튼 k로 표현할 수 있어요. k가 어떤 값이 주어진다면, 안다면 그때는 이제 이차함수가 결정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제 어 좀 상위권 학생들한테는 중요한 부분이 돼요. 이 문제 풀 때는 뭐 쓸 수도 있고 안 쓸 수도 있지만 몰라도 풀 수는 있겠지만은 어떤 어려운 문제에서 감각을 키울 때는 이런 능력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에프 영이 케이라고 했어요. 요거를 이용해 보면요. 이차함수 식 작성을 하겠습니다. 식 작성하는 것도 중요해요. 자, 제가 세 가지 있다고 했죠? 일 번, 이 번, 삼 번. 일반형 에이엑스제곱 비엑스 플러스 c 이렇게 있고요. 다음에 a의 x 빼기 p의 제곱 플러스 q, 그 다음에 절편이 주어졌을 때 x 빼기 알파, x 빼기 베타. 그래서 요 이 번과 삼 번의 그래프 그리기 좋은 겁니다. 이 번과 삼 번을 이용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일과 오 주어졌기 때문에 이걸 이용하면요. 이차항 계수는 모르죠. 자, a라고 하고요. 절편이 일과 오입니다. x 빼기 일, x 빼기 오 이렇게 돼요. 자, 요 값에 영 대입했을 때 k 나오는 겁니다. 영 집어넣으면 오에이 나오죠. 오에이가 k. 그래서 a 값이 오분의 k 이렇게 구해져요. a가 이제 오분의 k인 거 알았죠? 문제가 에프엑스가 케이엑스의 두 실근의 합은 십일이다. 이거 확인하는 거예요. 에프엑스는 케이엑스, 요거하고 케이엑스 는 케이엑스 이렇게 써보겠습니다. 이거 풀어보면 이거 방정식 푸는 거예요. 방정식을 풀어보면 이제 k 사라지겠죠? 오 곱하고 전개시켜 보겠습니다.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오 나오고요. 우변은 오 곱하면 오 엑스. 일로 넘기면은 x제곱 마이너스 십일 엑스 플러스 오는 영 하면 여기서 이 차 방정식 근 두 개 나오죠? 그리고 판별식 해보면 b제곱 빼기 사 에이씨 하면 양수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고요. 두 실근의 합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근과 계수와의 관계에서 마이너스 a분의 b 해주면 십일 이렇게 최종 답이 나오네요. 최종 답이 아니라 이것도 맞는 거니까 디귿도 맞네요. 그래서 최종 답은 기역, 니은, 디귿이 다 맞습니다.